안녕하세요, 단디부자 여러분, 홍부자입니다. 평수가 넓은 소단지 아파트를 살지 아니면 좁지만 대단지 아파트를 살지 한 번쯤 고민해 보셨죠? 아파트 단지 규모의 비밀, 홍부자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하세요. 평수가 넓은 소단지 아파트와 상대적으로 좁은 대단지 아파트를 선택해야 할 때 여러분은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어요? 혹은 가격이 비슷한 신축 소단지 아파트와 구축 대단지 아파트가 있을 때 무엇을 고르시겠어요? 생각할 시간 이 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홍부자와 같은 생각인지 비교해보죠. 대단지의 기준은 정해진 것은 없지만 통상 아파트 단지 규모가 천 세대 이상을 말합니다. 부동산 일일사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기준 전국 세대 규모별 아파트 매매 가격은 단지가 클수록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삼백 세대 미만의 소단지 전국 아파트 평균 가격은 오억 이천팔백삼십만 원인데 비해 천오백 세대 이상의 대단지 아파트는 팔억 오천만 원으로 대단지 아파트가 비쌉니다. 그럼 굳이 높은 가격을 지불하면서 대단지 아파트를 구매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같은 가격이면 차라리 평수가 넓거나 신축인 소단지 아파트가 좋지 않을까요? 오늘은 투자적 관점에서 네 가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대단지의 가격 상승률입니다. 최근 오 년간 전국 아파트 단지 규모별 가격 상승률은 천오백 가구 이상이 팔십구 점 삼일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단지 규모가 적어질수록 상승률은 떨어져 삼백 세대 미만 아파트 단지는 육십 점 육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소단지 아파트보다 무려 이십팔 점 칠 퍼센트 더 오른 것이죠. 특정 아파트로 비교해 보기 위해 단지 규모를 제외한 다른 환경이 비슷한 마래푸로 잘 알려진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와 최근 마포 센트럴 아이파크로 이름을 바꾼 아현 아이파크를 선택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에게 더 친숙한 마래푸와 아현 아이파크라고 부를게요. 두 아파트는 모두 마포 아현동에 위치했으며 애오개역을 중심으로 좌우로 포진해 있습니다. 마래푸는 삼천팔백팔십오 세대 대단지인데 비해 아현 아이파크는 사백구십칠 세대로 상대적으로 규모가 적습니다. 두 아파트 단지의 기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현 아이파크가 입주를 시작한 이천십칠 년에는 마래푸와 아현 아이파크 삼십사 평형 아파트 가격은 약 구억 오천만 원 선에서 형성되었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 마래푸는 실거래가 십구억까지 갔지만 아현 아이파크의 최고 실거래가는 십육억 팔천만 원에 그쳤어요. 단지 규모의 차이가 사 년 만에 이억이 넘는 가격 차이로 나타났으니 가볍게 볼 일이 아니죠.
둘째, 대단지는 소단지에 비해 관리비가 저렴합니다. 규모의 경제가 적용되는 부분이죠. 공동주택 관리정보 시스템을 통해 전국 아파트 단지 규모별 평당 공용 관리비를 비교해 보았습니다. 백오십에서 이백구십구 세대의 소단지 아파트 평당 공용 관리비는 사천이백구십 원으로 조사되었는데 천 세대 이상 대단지는 삼천오백육십칠 원이었어요. 즉 대단지 아파트가 매월 평당 칠백이십삼 원의 관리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용 면적 이십오 평 아파트의 경우 대단지가 소단지보다 월 관리비가 만 팔천칠십오 원 싼 것이죠. 셋째, 단지 규모가 크면 각종 커뮤니티 시설과 단지 내 조경으로 인해 주거 환경이 편리하고 쾌적해집니다. 거주 인구가 많다 보니 주위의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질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다닐 수 있는 학교와 학원이 단지 내에 조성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한마디로 주거 환경의 편리성과 쾌적성이 소단지보다 높습니다. 한 예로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헬리오시티는 가락시형 아파트를 재건축한 구천오백십 세대 규모의 매매특급 대단지 아파트예요. 세대수가 많다 보니 단지 내에 각종 의료시설, 체육시설, 은행들이 입점했을 뿐만 아니라 두 개의 초등학교, 한 개의 중학교, 그리고 삼십 개가 넘는 학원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니 송파구 아파트의 가격을 거-, 견인하는 대장주가 되기에 충분하다고 생각되네요. 넷째, 대단지는 환금성이 좋습니다. 환금성이란 내가 팔고 싶을 때 더 수월하게 팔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파트는 주거 공간뿐만 아니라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환금성이 매우 중요하죠. 일반적으로 대단지 아파트는 그 지역의 대장주나 랜드마크가 됩니다. 그래서 수요층도 두껍고 거래도 활발하여 대단지 아파트보다 쉽게 매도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대단지 아파트는 가격이 빨리 오른다. 관리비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주거 환경이 편리하고 쾌적하다. 환금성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투자 가치를 고려한다면 이 홍부자는 신축이나 넓은 평형 소단지 아파트보다는 조금 좁지만 구축 대단지 아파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오늘은 대단지 아파트의 장점을 네 가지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격이 싼 저층 아파트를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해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하시고 단디부자 되세요.